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5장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5장 10절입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예수님 어떤 분이신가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과 비교하여서 그 예수님의 우월성에 대해서, 뛰어나심에 대하여서 히브리서는 전해주고 있습니다. 지난 본문 말씀 보았듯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비교하면서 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경고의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은 경고뿐만이 아니라 또 위로의 말씀도 늘 함께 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런 위로의 말씀, 우리가 믿는 그 예수님이 구체적으로 어떤 분이신가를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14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어떤 분이 있다 말씀합니까? 바로 대제사장이 있다. 큰 대제사장이 계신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사장이라는 그런 직분은 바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중재하는 그런 역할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범죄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멀리 떠난 인생들에게, 그들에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들, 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그 길들을 보여주시는 그들이 바로 제사장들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죄 용서함을 받게 되어지는 그 비결들, 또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그런 방법들, 그런 역할들을 하는 자들이 바로 제사장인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이 제사장을 세우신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용서의 은혜이지 않겠습니까? 범죄한 인생들에 대하여서 범죄한 대로 그렇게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받을 수 있는 또 다른 길이 있다는 것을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셨습니다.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제사장을 주셨다는 것은 인생들이 바라볼 때는 위로가 되는 것이고 또 소망이 되어주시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인된 인생들에게 참된 기쁜 소식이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인간의 그 제사장, 인간 대제사장은 한계가 있지만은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드리심을 통하여서 모든 인류에게 참된 회복의 은혜를 주셨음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5장 말씀 속에서는 구약의 대제사장과 또 예수님의 그 대제사장 역할, 어떤 차이가 있는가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예수님은 그냥 대제사장이다 부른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았듯이 큰 대제사장이다, 그렇게 본문에서 기록한 것을 보게 됩니다. 큰 제사장이다. 이 크다는 것은 위대하다, 탁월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의 첫 대제사장이었던 아론과는 달리 우리 예수님께서는 탁월하시며 위대하신 그런 제사장이심을 보여줍니다. 단순한 어떤 사람의 아들로서가 아니라 또 불완전한 인간 제사장들과는 달리 완전한 제사장, 바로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한 대제사장이 되어주셨다. 5장 말씀 속에서 계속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그런 진리입니다. 온전한 그 구속 사역을 이루시게 되어지고 하늘의 성소에 올라가셔서 이제는 중보의 사역을 감당하시는 그런 대제사장이 되시는 그런 분으로 오늘 말씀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완벽한 그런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구약의 백성들과는 또 비교할 수 없는 온전한 죄 사함들, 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지는 그런 길들로 나아갈 수 있었음을 본문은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신다. 이것이 바로 죄인된 인생들에게 있어서 참된 소망이며 위로이지 않습니까? 바로 이것이야말로 죄인된 인생들을 향한 은혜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 복음을 너희가 굳게 붙잡아야 된다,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5절에 보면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인간 대제사장과 다른 점이 어떤가, 그것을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그 긍휼의 마음, 자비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구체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시다고 표현합니다. 동정한다는 것은 그들의 아픔과 고민에 대하여서 깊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보신다는 의미와 더불어서 실질적인 도움까지 주신다는 그런 의미가 바로 이 동정한다, 그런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못하실 리가 아니다, 이중 부정으로 되어 있는데 그분께서 이것을 철저하게 해 나가신다는 것을 인생이 갖고 있는 모든 아픔과 고민들에 대하여서 완전히 동정하신다는 그런 의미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시고 또 초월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인생의 모든 아픔들, 고민들, 괴로움들에 대하여서 얼마든지 능히 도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것을 바로 그 히브리서 읽는 독자들에게 전해주는 그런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혹 어떤 자들은 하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그분이 우리와 동떨어진 분이 아니신가, 우리의 처지와 상황에 대하여서 그분께서 어떻게 이해해 주실 수 있겠는가, 거기에 대하여서도 히브리서 저자는 결코 그렇지 않다고 말씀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에 대하여서 충분히 동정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시라는 것을 오늘 15절에도 보았지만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모습을 가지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셨던 그 예수님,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살아가셨던 그 예수님, 우리가 겪고 있는 아픔들, 괴로움들에 대하여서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는 그 예수님께서 그 너희들의 아픈 부분들을 동정하실 것이다, 그렇게 지금 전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이 히브리서가 쓰여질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 복음으로 인하여서 여러 고난들, 박해를 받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또 때로는 시험 앞에서 굴복하는 그런 자들도 있었고, 또 영적인 연약한 가운데서 죄를 범하게 되어지는 그런 경우들도 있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악한 영적인 세력들은 늘 믿는 자들의 심령 가운데 달콤한 유혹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신앙을 위하여서 고난받기보다는 오히려 세상의 행복과 쾌락을 쫓아가라, 그것을 선택하라 유혹하는 그런 환경입니다. 이런 유혹과 박해와 시험 앞에서 어떤 자들은 신앙을 포기하는, 세상과 타협하는 그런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히브리서는 구체적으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통렬하게 경고함과 더불어서 또 시험 앞에서 죄짓고 있는 그런 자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분이시다. 너희들의 아픔마저도 내가 다 알고 있다고 가르쳐 주시며, 그럼에도 하나님의 아들 되신 전능하신 그분께서 너희들을 도우실 것이다. 그렇게 강력하게 증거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너희들이 그 예수님의 자비하심과 예수님의 그 은혜를 바라볼 것을 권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메시지는 그 당시 그들을 향한 말씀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지 않습니까? 우리도 세상의 여러 시험들 속에서 또 죄짓기 쉬운 연약한 인생들이지 않습니까? 우리 자신의 삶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매일의 삶 속에서 죄로 인하여서 방황하게 되어지고 세상의 여러 유혹들과 때로는 고난 앞에서 무너지게 되어지는, 또 믿음이 연약해지는 그런 경우들 분명 있을 겁니다. 그런 우리들을 향하여서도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전해줍니다. 바로 너희들의 그 연약함들에 대하여서 동정하시는 그런 주님이시라는 것을, 그 인생이 갖고 있는 모든 아픔과 고난에 대하여서 알고 계시다는 것을, 그럴 뿐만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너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약한 인생들이 해야 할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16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연약한 인생들이 해야 될 바가 어떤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기 위하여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서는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셔야 됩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간다, 어떤 의미겠습니까? 우리에 대하여서 가장 잘 알고 계시는 그 예수님께로 온전히 나아가서 그분과 교제하며 그분을 통하여서 참된 은혜를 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간다. 바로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주님께로 깊이 나아가고 그분과 교제한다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때로는 고난과 어려운 그런 상황도 만날 수 있고, 또 지속적으로 악한 영적인 세력들이 우리들을 유혹하고 있는 그런 환경 가운데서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겁니다. 그것밖에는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도 참된 위로가 되어지고 힘이 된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가르쳐 줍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새벽에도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서 그 전능하신 우리 주님과 교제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의 연약함에 대하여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고 동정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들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시간 되어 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분이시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와 똑같이 고난과 시험을 받으신 분이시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우리의 고통에 대하여서, 아픔에 대하여서 잘 알고 계시고, 또 우리들을 도울 수 있는 전능하신 능력을 갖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라는 사실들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서 우리가 갖고 있는 고민들, 고통들, 아픔들을 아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 세상적인 유혹들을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을 공급받게 되어지는 그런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기도로 시작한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며 복인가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살아있는 날들 동안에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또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들이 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주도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세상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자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풍성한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고, 세상이 알 수 없는 놀라운 비밀들을 깨닫게 되어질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전능하신 우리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